이루다 캠핑카에서 두 시간 만에 장착 출고되는 목 가구 세트입니다. 영상에 나오는 모든 가구 세트는 거실형 C 패밀리 모델이고 엘이디 수전기능 포함 가격은 사백만 원입니다. 호환되는 차종은 상세 설명을 참조해주세요. 가구에 엘이디 조명이 들어있고 등받이로 변환되는 평탄화 침상, 앞뒤로 슬라이딩 되고 탈부착도 되는 테이블, 마주보고 앉을 수 있는 보조 소파가 있고 바닥은 요트 바닥재입니다. 침상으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확장 베드를 설치하면 넓은 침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 다시 변환해 보겠습니다. 소파는 접어서 올릴 수 있고 넓게 바닥 공간을 확보할 수도 있습니다. 싱크대는 별도의 연결 없이 바로 물을 사용할 수 있고 하부에는 오십 리터 냉장고, 이십 리터 전자레인지, 이동식 변기를 보관할 수 있는 함이 있습니다. 뚜껑을 열면 싱크볼이 있고 수전으로 물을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부에 청수통, 오수통, 앞부분에는 수납장입니다. 상판을 들어 올려서 내부에 더 많은 수납을 할 수 있습니다. 조수석에는 상부장 두 칸, 하부장 세 칸이 있고 운전석에도 대형 수납장이 설치됩니다. 구매하시면 호환되는 가전제품을 공유해 드리거나 판매도 가능합니다. 방문 장착과 화물, 착불 배송 가능하고 판매가는 동일합니다. 부가세는 별도이고 전기장치 추가는 인산철 배터리 삼백 암페어, 순수 정현파 인버터, 주행충전기, 한전충전기, 디씨 오십 리터 냉장고, 전자레인지 이십 리터, TV, 안드로이드 T스틱, 천정 조명등, 무시동 히터, 인덕션, 이동식 변기 포함 천칠십만 원입니다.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목가구 세트는 주문하시면 두 시간 만에 장착 출고 가능하고 전기장치, 난방장치를 포함하시면 일주일에서 일주일 반 정도 걸립니다.